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오늘은 2020년 8월 11일입니다. 오늘의 인기검색 종목은요, LG화학, 현대차, 수젠텍. 오, 수젠텍이 많이 떨어졌네요. 수젠텍이 왜 떨어졌는지 보시면 잠깐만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 실적 이렇게 올랐다가 62,000원까지도 찍고 다시 지금 쭉 내려가고 있는데요. 이 실적이 기대에 못 미쳐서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수젠텍 대표도 뭐 실적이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요. 좋습니다. 그렇게 보시고요. 자, 다시 인기 검색으로 돌아가서요. 삼성전자, 에이스테크 오늘 11% 올랐네요. 시젠, 카카오, 알루코가 상한가 같습니다. 삼성 SDI, 일신바이오, SK 이노베이션 디스커버리, 엑세스바이오 18% 상승했고요. 솔리드, SK케미칼, 이화공영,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네요. 이화공영이 25% 상승했습니다. 삼바, 네이버, 랩지노믹스, 신풍제약 오늘은 이제 뭐 보합세인 것 같고요. 파밀스, LG생건, 이런 종목들이 오늘의 인기검색 종목입니다. 이 중에서 오늘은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알루코와 그리고 오랜만에 들어본 이름이죠. 이화공영, 알루코와 이화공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알루코입니다. 자, 알루코는요. 자, 여기 이제 지난 코로나 때 최저 주가인 1,100원을 찍고 지금 뭐 3배 정도 오른 3,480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시가총액 2,600억 원의 회사입니다. 그리고 상장 주식수는 7,400만 주 정도 되고요. 알루코는 동양강철공업 주식회사로 56년도에 설립한 회사죠. 그래서 알루코니까 알루미늄하고 뭐 이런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다. 알루미늄 압출 제품 등의 판매, 제조 판매 등을 하고 있다. 그래서 알루미늄 회사죠. 그래서 뭐 거푸집 뭐 이런 것들. 그래서 뭐 주요 종속회사인 현대알루미늄이 을 종속회사로 갖고 있습니다. 건설업, 뭐 AL폼 임대업을 주사업으로 영위해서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매매 동향을 보시겠습니다. 매매 동향을 보시면, 자, 기관은 뭐 그렇게 뭐 큰 움직임이 없었고요. 외국인이 뭐 몇 번, 며칠 동안 산 내용은 있는데요. 그리고 뉴스를 보시면 자, 오늘 뉴스죠. 8월 11일 알루코, 폭스바겐 등의 전기차 핵심 부품 공급 소식에 이틀째 올라가고 있다. 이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어저께 뉴스죠. 알루코, LG와 SK이노, 이거는 이제 배터리 회사들입니다. 전기차 부품, 배터리팩 하우징. 그래서 알루코가 오른 거는 뭐 전기차 관련주로서 오른 것 같습니다. 먼저 이거부터 잠깐 보시면요. 배터리팩 하우징을 공급하였다. 배터리팩 하우징을 공급하였다. 그래서 알루미늄 압출 전문 기업 알루코가 배터리 회사인 LG화학과 SK이노베이션을 통해 폭스바겐 그리고 다임러 벤츠의 핵심 부품인 뭐 배터리팩을 공급했다. 그래서 배터리팩에 대해서 좀 보시면요. 전기차용 배터리의 셀을 보호하기 위한 핵심 부품이다. 전기차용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한 핵심 부품이다. 그래서 알루미늄 소재가 이용되는 거죠. 그래서 알루미늄 소재가 들어가면 알루코가 크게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뉴스를 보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역시 전기차 핵심 부품도 같은 내용이죠. 전기차용 부품을 공급한다는 소식에 이틀째 상한가다. 이틀째 상한가다. 그래서 뭐 800원만 올라도 상한가네요. 그래서 뭐 앞서 언급한 배터리팩 하우징을 공급한다 라는 내용이었고요. 좋습니다. 이상 알루코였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화공영인데요. 자, 이화공영은 많이 들어봤던 회사죠. 지난 2018년도에도 한번 15,000원을 갔다 왔고요. 자, 10년을 보시면 2000 원래 이 회사가 뭐 1,000원대 1351원, 2012년까지도 그랬는데 이때 한번 또 5배가 올랐죠. 예, 그래서 한 번씩 크게 올라주는 그런 주식이고요. 이화공영은. 그리고 2018년도에 15,000원까지 상승했다가 다시 내려갔다가 이제 최근에 오늘 또 상한가를 맞고 있습니다. 일단 오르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보시고, 자, 기업 계열을 보시면 이화공영 주식회사로 상호가 변경, 이것도 오래된 회사죠. 56년 건축, 토목, 전기, 소방 등 건설 관련 면허를 가지고 건설회사죠. 그래서 건축공사는 뭐 오피스, 학교 이런 것들 하고 있으며, 토목공사는 정수처리 시설공사, 교량공사, 토지조성공사들을 중심으로 뭐 공동도급 이행 방식으로 시행하고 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건축회사고요. 건설회사고요.
시가총액은 1242억 원 정도입니다. 상장 주식수도 1980만 주. 그래서 좀 되게 작은 규모의 회사이고요. 자, 수급을 보겠습니다. 수급을 보면 이거 기관이 손 안 대는 거네요. 손 안 대는데 오늘 5만 주가 들어왔죠? 5만 주 들어왔고, 외국인은 조금씩 사왔던 걸로 판단되고요. 외국인은 좀 움직임이 있는데 파는 날도 많아가지고 외국인이 집중 매수했다, 외국인이 본 주식이다, 이렇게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매도도 많이 했고요. 자, 어떤 뉴스가 나왔는지 볼까요? 자, 일단은 오늘, 그러니까 8월 달에 나온 뉴스는 없습니다. 공시 이런 것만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180억 규모의 공장 증축을 수주했다, 이런 거고요. 하여튼 뭔가 수주하면 많이 오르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리고 빌딩 신축공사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런 거고요. 4월 달에도 상한가 한번 도더라고요. 그래서 상한가를 한 번씩 갔다 오는 그런 주식인데, 이화공영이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의 인기 검색이었고요. 자, 다시 국내 증시를 돌아가서 보겠습니다. 2400포인트를 드디어 돌파했습니다. 0.63포인트 오른 2400포인트가 됐고요. 개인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별로 사고 있지 않은데요. 개인이 사가지고 끌어올리고 있는 장세고, 기관은 야금야금 차익 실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닥은 약간 내린 860포인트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펀드가 많이 올랐다, 돌파했다, 코로나19가 무색한 활황이다, 당분간은 오른다, 이런 내용들. 그 다음에 역시 미중이 갈등을 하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를 가져오고, 달러가 약세를 가져오면 신흥국 장세가 오른다, 이런 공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까지 장중경의 인기검색 2020년 8월 11일 편이었습니다.